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아이패드프로10.5 자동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개봉기를 할 때 수동 설정으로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자동 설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언어 선택 및 나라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동 설정 기능은 제가 개봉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iOS 11에서 처음 등장한 기능이고요. 이 기능은 제가 기존에 쓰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가 있다면 가까이 가져가면 설정을 알아서 한다는 말인데요. 빠른 시작이 자동 설정인 것 같고요. 하단에 보시면 수동 설정이 있습니다. 수동 설정은 예전 방식 그대로를 말하는 것이고요. 기존에 쓰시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가 없다면 수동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이패드 미니 3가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3를 가까이 가져가서 조금만 기다리면 새로운 아이패드 설정이 뜨고요. 하단에 설정을 눌러주시면 원이 생기고, 그리고 아이패드프로10.5 화면 중앙에도 파란색 뭔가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패드 미니 3로 한번 이 파란색 원 위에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다른 아이패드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떠 있습니다. 위에 아이패드 미니 3 카메라가 활성화되었는데요. 원 안에 위치시키면 연결과 동시에 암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터치 아이디는 새롭게 설정을 해야 되고요. 나중에 설정을 하고 이제부터 자동 설정을 합니다. 설정이 끝나면 백업 데이터를 불러올 것인지 물어보는데요. 저는 백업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함, 그리고 위치 비활성, 그리고 시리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미참여, 그리고 True Tone 계속. 이제부터 iCloud에서 복원을 시작합니다. 자동 설정이라기보다는 반자동 같네요. 그래도 설정할 것이 많이 있네요.
이제 iCloud 복원이 끝나고 홈 화면으로 왔는데요. 지금 아이콘들 일부가 까맣게 변해 있는데요. 아이패드 미니 3에서 사용하던 어플을 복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정을 눌러보시면 좌측에 아이패드 설정 마저 하기라는 문구가 떠 있습니다. 이건 아까 제가 시리하고 지문 등등을 건너뛰고 안 한 것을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오늘 자동 설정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자동 설정이라서 와이파이 설정이라든지 사용하던 어플 등을 알아서 복원을 시켜줘서 편한 부분도 있는데 한 가지 불편한 것은 iCloud 복원 시간이 조금 길었습니다. 거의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복원 데이터가 별로 없는 제가 이 정도인데 사진이나 동영상까지 iCloud에서 복원을 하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